따라서 얘는 아들이기 때문에 Y는 무조건 아빠한테 받은 거야. 그러면 이 X는 엄마가 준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 얘기는 엄마가 정상 X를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. 왜? 요 아들이 정상 X 하나 가지고 있잖아. Y는 아빠한테 무조건 받아야 돼요. 따라서 엄마가 정상인 걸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무조건 알 수 있는 거야. 그런데 엄마가 정상이래. 그럼 엄마는 정상 정상이거나 정상 정상이 아니거나 이거 하나 있어야 되지. 그지? 근데 이 딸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딸이 X-X 둘 다 갖고 있어. 하나는 당연히 아빠한테 받았겠죠? 그럼 하나는 누구한테 받았겠어? 엄마한테 받았겠지. 그럼 엄마는 X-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. 와우. 찾았다. 됐어? 그럼 끝난 거야, 이제. 자, 두 딸이 정상이에요. 정상이려면 두 딸은 XX이거나 XX 다시 이 두 개가 가능하거든? 자, 둘 다 가능할지 하나만 가능할지 보면 딸은 어쨌든 유전자가 XX라는 건 엄마한테 X 하나, 아빠한테 X 하나 받아야 돼, 무조건. 근데 아빠가 가진 X는 생명 X밖에 없어. 따라서 생명 X를 반드시 가진 정상이어야 한다. 따라서 이거는 안 된다는 거야. 다 찾았다. 재밌죠? 와, 신기한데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되잖아.